보시면 앞코가 둥근 슈즈를 착용한 코디보다 스퀘어 라인의 슈즈를 신었을 때, 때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죠. 같은 스커트 라인인데 또 신발만 바꿔줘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예요. 되면서 유광 신발에 묻혀버리거든요. 여기서 무광 디자인의 신발을 신어준다면 새틴 스커트가 고급스러운 밸런스가 적당히 맞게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예전엔 스커트 하면 힐이나 플랫 슈즈가 국룰이었는데요. 이제는 편안함이 더 중요해지면서 낮은 굽이나 편안한 신발을 많이 찾으시죠. 단순히 유행을 넘어서 오래 신기 위해서는 편안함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불편한 신발을 신고 한 시간이나 서 있으면 너무 발에만 신경이 쓰이면서 더 이상 걷기 싫을 정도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어떤 신발을 신느냐에 따라서 다리 길이가 길어 보이기도 하고 또 짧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또 저는 부츠는 신고 걷기가 굉장히 불편해서 특별한 날이 아니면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운동화는 또 너무 캐주얼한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오늘 아는 사람만 아는 한 끗 차이로 비율 좋아 보이는 스커트에 어울리는 신발 코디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룩들을 참고하시면 키가 커 보이는 건 기본이고 어, 스커트 길이와 함께 어울리는 또 가을 겨울 스커트 코디 어렵지 않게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 미디 스커트예요. 미디 스커트에는 플리츠류도 있고 또 펜슬 라인도 있는데요. 이 길이가 자칫 다리가 짧아 보이기 쉬운데요. 이럴 땐 앞코가 길게 빠진 스퀘어 코가 정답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앞코가 둥근 슈즈를 착용한 코디보다 이렇게 이쪽 사진처럼 스퀘어 라인의 슈즈를 신었을 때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죠? 다리가 원래 긴 분들이야 뭘 신어도 괜찮지만 키가 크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스퀘어 라인의 신발을 신었을 때 발끝이 길게 뻗어서 시선을 아래로 한 번 더 연결시켜주니까 무릎 아래 비율이 훨씬 길어 보여요. 그래서 둥근 앞코보다 훨씬 세련돼 보이고 발끝에서 실루엣이 정돈돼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플레어나 A라인의 스커트예요. 많이 입는 종류의 스커트죠. 스커트가 퍼질수록 신발이 전체적인 실루엣의 균형을 잡아줘야 하는데요. 여기서 발등을 살짝 덮는 디자인이 그 역할을 완벽하게 해줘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상하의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의 옷을 입었고 또 아우터까지 걸쳐줬어요. 그런데 여기에 얇고 가벼운 플랫 슈즈를 신으니까요. 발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죠? 또 다음 사진을 보면 비슷한 룩인데요. 따뜻한 니트에 플레어 라인의 스커트를 입었어요. 여기에서는 발등을 감싸주는 신발을 신었어요. 스커트 라인의 아래로 무게중심이 잡히면서 비율이 상대적으로 안정된 느낌이에요.
같은 스커트 라인인데 또 신발만 바꿔줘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예요. 사실 여름에는 팔 라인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얇은 옷과 플레어 스커트를 함께 코디했을 때는 발등을 드러내거나 해도 상하의 밸런스가 맞아서 자연스럽지만, 특히 가을 겨울에는 상하의가 길어지고 옷도 묵직해지면서 아우터까지 입으니까 최소한 발등을 이분의 일 이상은 감싸줘야지 전체적인 룩이 안정돼 보입니다. 어, 세 번째는 새틴 롱 스커트인데요. 은은한 광택이 있어서 시선이 아래로 퍼지기 쉬운데 여기서 광택이 없는 무광 디자인의 신발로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가죽의 매트한 질감과 새틴의 은은한 광택이 대조적으로 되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또 세련된 무드가 완성될 수 있어요. 여기서 유광 신발을 신었을 때는 시선이 신발로 가게 되기 때문에 새틴 스커트만의 고유하고 고급스러운 은은한 광택 느낌이 분산이 되면서 유광 신발에 묻혀버리거든요. 유광 디자인의 신발을 신어준다면 새틴 스커트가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깔끔하게 룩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밸런스가 적당히 맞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기준에 맞는 고른 제품이 있어요. 지그재그에서 판매 일 위를 하는 삼만 원대 로퍼인데요. 후기가 무려 천 개가 넘는 베스트셀러라 믿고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를 전부 갖추고 있는데요. 앞코가 길게 빠지고 발등을 이분의 일 이상 덮고 있고요. 굽도 아예 없지는 않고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신을 수 있는 로퍼입니다. 또 이 로퍼는 발등이 높은 분들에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요. 저처럼 칼발이신 분들도 앞굽이 스퀘어 라인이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어제 계속 신어봤는데요. 착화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무광 디자인이라 새틴 스커트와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또 후기를 보면 슬랙스와 청바지와도 코디하기 쉬운 그런 신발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바부슈 디자인이라서요. 여기 보이시죠? 바부슈 디자인은 여기 뒤에 슬리퍼처럼 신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급하게 나갈 때 막 신발 구겨 신잖아요. 그렇게 신어도 전혀 망가지지 않는 신발이라서 이렇게 신고 벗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여름에는 슬리퍼 같은 샌들류를 되게 좋아하고 자주 신었는데요. 가을, 겨울에는 그것을 대체할 만한 아이템을 찾은 것 같습니다. 출근룩, 마실룩 어디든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로퍼입니다. 이 로퍼 하나면 사실 오늘 말씀드린 스커트를 입었을 때 비율 좋아 보이는 룩으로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두루두루 정말 잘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추천드릴게요. 결국 비율은 신발로 완성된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가을, 겨울 스커트 룩에 이 포인트 하나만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로 신발을 고를 때 발등을 이분의 일 이상 덮어 다리 라인을 정돈해주는 느낌을 갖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미디 라인의 애매한 스커트는 자칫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는데요. 둥근 앞코보다는 길게 빠진 스퀘어 라인의 코를 선택하셔서 시선을 연장해주세요. 세 번째로는 새틴 스커트에는 유광보다 무광 디자인을 선택하셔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시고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셔도 가을 겨울 스커트 코디에서 또 비율까지 좋아지는 룩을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신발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오늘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